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엑셀 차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숫자로만 이루어진 데이터를 차트로 표현한 보고서로 작성하면 직관적으로 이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차트의 중요성이 있는 거고요. 오늘 차트 기초 강의에서 꼭 유념할 개념은 데이터 계열과 항목축, X축입니다. 엑셀은 데이터 계열을 기반으로 차트를 생성합니다. 데이터 계열은 Y축에 해당하는 값이나 수치를 포함하는 데이터 집합입니다. 그리고 항목축, X축은 데이터를 설명합니다. 이 개념만 잡으시면 엑셀 차트의 나머지는 그저 데이터를 꾸미는 단순한 기능입니다. 요걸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실, 실습을 직접 해보겠습니다. 먼저 세로막대 차트를 만들어 보겠는데요. 요 A열이 항목축이고요. 요 B열이 데이터 계열입니다. 범위를 잡으시고요. 삽입에서 추천 차트, 세로막대가 선택됐으니까 확인 눌러주시면 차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예, 항목이 여기, 항목축이 여기 잘 들어갔고요. 그리고 데이터 계열이 이렇게 차트로 그려졌습니다. 다음은 가로막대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로막대 차트는 항목의 이름이 길어서 세로막대 차트로 나타내기 힘들거나 항목 간의 순위를 비교할 때 특히 유용합니다. 이 순위를 큰 것부터 작은 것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표현하려면 이 로우 데이터, 이 데이터가 그 순서대로 정렬이 돼 있어야 되거든요. 이걸 정렬을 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숫자, 내림차순 정렬 이렇게 정렬이 됐고요. 범위를 잡으시고요. 다시 삽입, 추천 차트, 가로막대 확인. 항목축이 잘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데이터 계열이 잘 이렇게 차트로 그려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거꾸로 우리가 원하는 순서하고 반대잖아요. 그럴 때는 축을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서 서식에서 선택 영역 서식으로 가셔서 항목을 거꾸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요 위에 있는 요 수치 값축도 요것도 밑으로 내려오는 게 좋겠잖아요. 그러면 값축을 클릭해 주시고 밑으로 내려가시면 눈, 레이블이 있는데 레이블에서 축의 높은 쪽으로 하면 이렇게 이 값, 값축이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꺾은 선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게 A열이 어, 항목축, B열이 데이터 계열입니다. 범위를 잡으시고 삽입, 추천 차트, 꺾은 선 확인 잘 만들어 줬고요. 항목축이 X축으로 표시가 됐고 데이터 계열이 차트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형 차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형 차트는 요게 그러니까 A열이 항목축, B열하고 C열이 데이터 계열입니다. 그런데 원형 차트를 만드는 것은 어떤 점유율 뭐 이런 거를 표현할 때 좋거든요. 근데 이 판매 금액은 원형 차트에는 적합하지 않으니까 차트로 표현할 데이터를 요 항목축하고요, 요 비율 데이터 계열만 잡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잡으시고요. 삽입에서 추천 차트, 원형 차트 확인 눌러주시면 원형 차트가 만들어졌죠. 여기서 뭐 너무 다음 시간에 또 할 거긴 한데 여기다가 차트 디자인에서 차트 요소 추가, 데이터 레이블 안쪽 끝에 이렇게 표시해주면 여기 범례가 있고 퍼센트 비율, 점유 비율이 있으니까 판매 비율, 판매 비율이 있으니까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콤보 차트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콤보 차트 항목축, 또 회의 참석자와 음식 판매 요 두 개요. 요 두 개는 각각 데이터 계열입니다. 그러면 범위를 전부 잡으시고 삽입, 추천 차트, 데이터 항목 데이터 계열이 두 개니까 이제 차트가 두 개가 나왔잖아요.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차트가 보기가 좀 불편하잖아요. 왜냐하면 여기 범례에 나와 있다시피 음식 판매액의 수치가 크고 회의 참석자 수치가 작아서 이렇거든요. 이럴 때는 여기서 차트 종류 변경을 눌러주시고요. 혼합으로 가시면 이 두 개 회의 참석자와 음식 판매액이 이렇게 나오는데 어, 회의 참석자를 묶은 세로막대형으로 하고 세로막대형 지금은 이게 어, 이렇게 바뀌었네요. 음식 판매액이 꺾은 선형은 맞는데 이 축서식을 축의 수치를 요거 요거를 이렇게 하나로 해주면 이렇게 불편하게 모양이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수치가 큰 어, 음식 판매액을 보조축으로 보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쪽에 음식 판매액 수치가 나오고요. 이쪽에 어, 회의 참석자 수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런 차트가 됩니다. 요 필요하면 이쪽에다가 축 제목을 넣을 수 있거든요. 여기도. 그래서 여기서 차트 요소 추가해서요. 축 제목에서 기본 세로 요걸 넣어 주시고요. 또 이쪽 같은 경우 축 제목으로 가서 축 제목 기본 세로, 보조 세로 요걸 해주면 여기 나오는데, 요것도 방, 그 방향을 다 바꿀 수 있는데 그건 뭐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선택인데요. 그 지금 여기서 요걸 그래프를 그리고 싶은데 한번 전체를 그려볼까요? 이렇게 전체 범위를 잡고요. 어, 삽입, 추천 차트, 이렇게 차트가 그려지거든요. 이렇게 차트 일단 그려보죠. 뭐 세로 막대 확인. 그러면은 지금 요게 요 이번 차트는 요 X축이 요게 가로, 세로가 아니고 가로가 그 항목축이 됐고요. 요 데이터들, 요 데이터들이 이제 데이터 계열이 됐죠. 요 최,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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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데이터 계열, 요 최고, 요게 데이터 계열, 요, 요게 또 데이터 계열, 요것도 데이터 계열입니다. 여기서 차트를 조금 키워 주시고요. 여기서 데이터에다가 하나 이렇게 마우스를 살짝 갖다 대면 계열 최고점, 계열 최저점, 계열 평균 이렇게 됐거든요. 요게 요번에는 세, 요 세로가 아니고 가로로 이렇게 데이터 계열이 됐다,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거 총점이 너무 차이가, 총점하고 다른 점수들하고 차이가 나서 이게, 이게 데이터 저 차트 보기가 불편할 뿐더러 총점은 뭐 비교할 대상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총점을 빼주시면 되는데, 요때는 차트를 선택해 주시고요. 차트 디자인에서 어, 데이터 선택해 주시고요. 총점만 빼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총점이 요걸 행렬 전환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총점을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 확인 눌러 주시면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모양이 이상하잖아요. 최고점을 이렇게 뭐 비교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하고, 이럴 때는 행렬 전환을 한번 해줍니다. 그러면 국어의 최고, 최저, 평균, 뭐 영어, 수학의 최고, 최저, 평균, 요거는 조금 뭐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는데 이것도 뭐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어쨌든 요거는 이제 다시 지워 주시고요. 요번에는 아까는 이렇게 차트가 알아서 가로로 이렇게 항목축, 항목축 요거 삼 행, 그리고 나머지 사 행, 오 행, 육 행을 데이터 계열로 잡아줬었거든요. 이번에는 반대로 우리가 여태까지 해왔던 대로 요거를 항목축으로 잡아주시고요. 다 나타낼 필요 없습니다. 어, 원하는 것만 영어하고 과학 요 두 가지만 그 데이터 계열로 잡아서요. 요게 그럼 항목축이 되고 요거하고 요게 데이터 계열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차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추천 차트를 만들면 이렇게 만들어지긴 했거든요. 확인 눌러 보겠습니다. 확인 눌러 보면 최고점 영어과학, 뭐 최저점 평균을 두 개를 비교하는데 요거를 행렬 전환을 한번 해주면 어, 영어의 최고 최저, 최고 최저 평균, 과학의 최고 최저 평균 이렇게 비교가 될 수도 있겠죠. 다시 행렬 전환해주면 영어 과학의 최고 최저 평균 두 과목을 비교하는 게 그려지고요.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차트 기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 항목축하고 데이터 계열하고 잘 인식하고서 구분하고서 잡는 게 중요하고요. 차트를 그릴 때 데이터가 연속돼 있을 필요도 없고 어느 게 항목축이고 어느 게 데이터 계열인지만 우리가 구분하면 떨어져 있는 항목축과 데이터 계열이 떨어져 있고 데이터 계열끼리 떨어져 있더라도 따로따로 잡아서 다 차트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차트 기초에 대해서 해봤고요. 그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강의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